제삼 장 기술. 이번에는 더 잘할 수 있어. 앨리스는 혼자 중얼거리며 작은 황금 열쇠를 꺼내 정원으로 이어지는 문을 열었다. 루이스 캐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중. 황금 열쇠, 어쩌다 우연히 작동되는 시계, 이상한 수수께끼를 풀기 위한 경쟁, 얼굴도 이름도 없는 건축가. 이상한 나라의 동화처럼 들리는 이것들은 비트코인 세계에서 일상적인 일이다. 경제학에서 살펴보았듯 우리는 현재 금융 시스템이 상당히 손상되었다는 것을 안다. 앨리스처럼 우리도 이번에는 더 잘 관리할 수 있길 바랄 뿐이다. 그러나 이번에 다른 점은 익명의 발명가 덕분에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놀랍도록 정교한 기술인 비트코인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다. 철저히 탈중앙화되고 적대적인 환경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려면 특별한 해결책이 필요하다. 이 노드들로 이루어진 이상한 나라에서 사소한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모든 것이 문제가 되고 만다. 기술적 관점에서 볼 때 비트코인은 대부분의 해결책을 강력한 암호학에 의존하고 있다. 암호학이 얼마나 강력한지는 차차 살펴볼 예정이다. 비트코인은 기관에 대한 신뢰를 제거하기 위해 암호학 기술을 사용한다. 비트코인은 중앙기관에 의존하는 대신 만물의 법칙인 물리학에 의존한다. 그럼에도 여전히 일부의 신뢰 문제가 남아있다. 이에 대해서는 이 장의 두 번째 교훈에서 살펴볼 것이다. 마지막 두 개의 교훈에서는 기술 자체만큼이나 중요한 비트코인의 개발 정신을 살펴본다. 비트코인은 당신의 휴대전화에서 구동될 빛나는 차세대 앱이 아니다. 비트코인은 새로운 경제현상의 토대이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핵폭탄급 금융 소프트웨어로 취급해야 한다. 우리는 이 금융혁명 혹은 사회혁명이자 기술혁명에 어디쯤 와 있을까? 과거의 네트워크와 기술들은 비트코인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실마리가 될 수 있다. 이에 대해서는 마지막 교훈에서 살펴본다. 다시 한번 안전벨트를 매고 즐겨보자. 다른 모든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는 기술들처럼 우리도 곧 포물선을 그리게 될 것이다. 일. 숫자의 강력함. 어디 보자. 사 곱하기 오는 이십, 사 곱하기 육은 십삼, 사 곱하기 칠은 십사. 어쩌지 이런 속도로는 이십까지 가지도 못하겠어. 루이스 캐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중. 숫자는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일부이다. 그러나 우리 대다수는 큰 숫자에 익숙하지 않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접하는 큰 숫자는 수백만, 수십억 또는 수조 정도이다. 수백만 명의 빈곤층, 구제금융을 위해 지출된 수십억 달러, 수조 달러에 달하는 국가 부채 등이 우리가 접할 수 있는 큰 수이다. 비록 이런 헤드라인을 정확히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이런 숫자는 어느 정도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 하지만 수십억, 수조에 달하는 수를 읽는 것엔 익숙할지 몰라도 이 숫자가 어느 정도의 규모인지 직관적으로 이해가 안 되기 시작한다. 백만, 십억, 조초가 지날 때까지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지 파악이 되는가? 나처럼 당신도 일일이 계산해 보지 않고는 감이 안 올 것이다. 이 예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 십의 육 제곱, 십의 구 제곱, 십의 십이 제곱, 이 세 숫자는 각각 세 자릿수씩 증가한다. 초단위로 생각하는 것엔 그닥 익숙하지 않으니 머리를 싸매고서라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바꿔보겠다.
십의 육 제곱 백만 초 전은 일과 이분의 일주 전에 해당한다. 십의 구 제곱 십억 초 전은 삼십이 년 전에 해당한다. 십의 십이 제곱 일조 초 전에는 맨하탄이 빙하 속에 묻혀 있었다. 현대 암호학에서 사용하는 천문학적 수에 도달하면 수를 파악하는 우리의 직관은 거의 불능 상태가 된다. 비트코인은 천문학적으로 큰 숫자와 이를 추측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활용한다. 비트코인이 사용하는 숫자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그 어떤 숫자보다 훨씬 크다. 자릿수가 훨씬 크단 뜻이다. 비트코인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이 숫자가 실제로 얼마나 큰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비트코인에서 사용하는 해시 함수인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을 예로 들어보자. 여기서 사용되는 숫자 이백오십육 비트를 단순히 이백오십육이라고 생각한다면 이는 결코 큰 숫자가 아니다. 하지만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에서 이백오십육은 자릿수를 의미한다. 이 숫자는 우리의 두뇌에서 처리할 수 없는 규모이다. 비트의 길이는 편리한 측정 기준이지만 숫자를 자릿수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이백오십육 비트 보안성의 진정한 의미가 손상된다. 수백만, 수십억과 유사하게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에서 사용하는 숫자의 자릿수는 엄청나게 크다. 그렇다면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은 정확히 얼마나 강력할까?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은 매우 강력합니다. 엠디파이브에서 에스에이치에이 원으로의 점진적 증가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대규모의 획기적인 해킹 공격이 발생하지 않는 한 수십 년 동안 끄떡없을 것입니다. 사토시 나카모토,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 충돌에 대한 질문에 답변해서 이에 이백오십육 제곱이 얼마나 큰 수인지 적어보자. 엄청나게 큰 숫자이다. 이 숫자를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우리가 사는 우주의 어떤 숫자와도 비교할 수 없다. 관측할 수 있는 우주의 원자 수보다 훨씬 많다. 인간의 두뇌로 인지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랜트 샌더슨의 영상에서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의 진정한 강력함이 훌륭하게 시각화되었다. 영상 이백오십육 비트 보안은 얼마나 안전한가는 이백오십육 비트 공간이 얼마나 방대한지 심미적으로 보여준다. 잠시 시간을 내어 오 분간 감상해보자. 쓰리블루원브라운에서 만든 다른 영상도 그렇지만 이 영상도 매우 흥미롭고 잘 만들어졌다. 단, 수학 토끼굴에 빠질 수 있으니 주의하라. 브루스 슈나이어는 물리적으로 계산하는 데 한계가 있음을 활용하여 이 숫자를 입체적으로 표현했다. 태양 주위에 다이슨 구체를 구축한 에너지원을 사용해 천억 년 동안 작동시킬 수 있는 비트를 완벽하게 뒤집는 최적의 컴퓨터를 만들었다 해도 이백오십육 비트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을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하다. 이 숫자는 장치들의 기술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이는 열역학이 허용하는 최대값이다. 그리고 컴퓨터가 완전히 다른 물질로 만들어지고 완전히 다른 차원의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한 이백오십육 비트 키에 대한 무차별 대입 공격은 불가능할 것임을 강력하게 암시하는 것이다. 브루스 슈나이어, 응용 암호학 중 이 심오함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강력한 암호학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물리 세계의 힘의 균형을 뒤집는다. 현실 세계에서 깨지지 않는 것들은 존재하지 않는다. 충분한 힘을 가하면 그것이 문, 박스, 보물 상자인지를 불문하고 어떤 것이든 열 수 있다. 하지만 비트코인 보물 상자는 매우 다르다.
이 상자는 어떠한 무차별 대입 공격에도 굴복하지 않는 강력한 암호학으로 보호된다. 우리의 수학적 상식 안에서는 무차별 대입 공격 외엔 딱히 다른 공격 방법도 존재하지 않는다. 물론 오 달러 렌치 공격도 방법일 순 있다. 그러나 이러한 사람을 고문하는 종류의 공격은 비트코인 주소 공격과는 다르며 비트코인 암호의 벽은 무차별 공격을 물리칠 것이다. 문자 그대로 천 개의 태양의 힘으로 공격하더라도 말이다. 이 사실과 그 의미는 암호화 무기의 소명에 통렬하게 요약되어 있다. 어떠한 물리력도 수학 문제를 풀 수 없다. 세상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야 했는지는 잘 모르겠다. 하지만 어쨌든 우주는 암호화를 향해 미소 짓는다. 줄리안 어산지, 암호화 무기의 소명 중. 우주의 미소가 진짜인지 아닌지 아직 누구도 확신할 수 없다. 수학적 비대칭성에 대한 우리의 가정이 잘못되어 P가 실제로 엔피라는 것을 발견하거나 이산 로그 문제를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낼 수도 있다. 만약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암호학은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될 것이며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세상이 변화될 가능성이 크다. 숫자의 힘, Vis in Numeris는 비단 비트코이너만을 위한 모토가 아니다. 숫자에 헤아릴 수 없는 강력한 힘이 있음을 깨닫는 것은 심오한 것이다. 이것을 이해하고 이를 통해 기득권의 균형을 뒤집을 수 있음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는 사실은 이 세계와 우리 앞에 놓인 미래에 대한 나의 시각을 바꾸어 놓았다. 이러한 숫자의 힘으로 비트코인에 참여하기 위해 누구에게도 허가받을 필요가 없다. 가입 페이지도 없고 담당 회사도 없고 신청서를 보낼 정부 기관도 없다. 간단히 큰 숫자를 하나 생성하면 거의 모든 작업이 완료된다. 수학이 비트코인 계정 생성의 권한을 가진다. 그 책임자가 누구인지는 신만이 알고 있다. 비트코인은 현실 세계에 대한 최선의 이해를 토대로 구축되었다. 물리학, 컴퓨터 과학, 수학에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많지만 그럼에도 몇 가지 확실한 것이 있다. 그중 하나는 어떤 문제의 해결책을 찾는 것과 그 해결책의 정확성을 검증하는 것이 비대칭적이라는 것이다. 계산의 에너지가 소요된다는 것도 확실하다. 즉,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는 것은 내가 찾은 뾰족한 것이 실제 바늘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문제라는 것이다. 그리고 바늘을 찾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도 말이다. 비트코인 주소 공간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방대하다. 개인 키의 수는 훨씬 더 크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큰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사실에 많은 사람들이 매료되고 있다. 나는 이제 그 어느 때보다 이 사실을 명확하게 알고 있다. 비트코인은 나에게 숫자는 강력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 이. 신뢰하지 말고 검증하라에 대한 고찰. 이제 입증되었으니 왕은 말했다. 선고를 내리겠다. 루이스 캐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중.
비트코인은 기존 통화를 대체하거나 최소한 대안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미국 달러와 같은 법정화폐나 포트나이트의 브이벅스와 같은 현대독점 화폐는 중앙집중형 권한에 매여 있다. 우리는 이러한 두 가지 화폐에 대해 발행, 관리, 유통을 하는 중앙기관을 신뢰해야 한다. 비트코인은 이러한 한계를 해결해주며 비트코인이 해결하려는 주요 문제는 신뢰의 문제이다. 기존 화폐의 문제는 화폐가 동작하는 데에 필요한 모든 종류의 신뢰이다. 암호학 기반의 전자결제 시스템에서 필요한 것은 신뢰가 아닌 증명이다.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은 중앙 서버나 신뢰 당사자 없이 완전히 탈중앙화되어 신뢰 문제를 해결한다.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는 물론 신뢰 당사자도 필요 없다. 중앙 권한이 없다면 믿어야 할 사람도 없다. 완전한 탈중앙화는 혁신이다. 그것이 비트코인 회복 탄력성의 핵심이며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생존한 이유이다. 이러한 탈중앙화 덕분에 우리는 채굴이 가능하고 노드, 하드웨어 지갑, 블록체인을 직접 보유할 수 있다. 우리가 유일하게 신뢰해야 할 것은 수학, 물리학의 법칙에 대한 우리의 이해가 잘못된 것이 아니며 대다수의 채굴자들이 인센티브를 얻기 위해 정직하게 행동한다는 것이다. 보통의 세상에서는 신뢰하되 검증하라. Trust, but verify를 가정하지만 비트코인은 신뢰하지 말고 검증하라. Don't trust, verify를 가정한다. 사토시는 비트코인 백서의 서론과 결론 모두에서 신뢰 제거의 중요성을 분명하게 밝혔다. 결론, 신뢰에 의존하지 않고 전자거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안한다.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 백서 중. 여기서 신뢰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이 매우 구체적인 맥락에서 사용된다는 점에 유의해야 한다. 우리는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 즉 돈을 발행, 보유 및 처리하기 위해 신뢰해야 하는 주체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컴퓨터를 신뢰할 수 있다고 가정해보자. 켄 톰슨이 튜링 어워드 강의에서 보여주었듯이 컴퓨터 세계에서 신뢰는 매우 까다로운 문제이다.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이론적으로 실행하려는 프로그램을 악의적인 방식으로 변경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신뢰해야 한다. 신뢰성에 대한 고찰에서 톰슨은 교훈은 명확하다. 스스로 직접 작성한 코드가 아니면 신뢰할 수 없다. 라고 일축했다. 톰슨은 코드에 대한 접근 권한이 있더라도 컴파일러 또는 기타 처리 프로그램, 하드웨어가 손상될 수 있으며 이러한 backdoor를 감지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말한다. 고로 신뢰가 필요 없는 시스템은 존재하지 않는다. 완전하게 신뢰가 필요 없어지려면 외부 소프트웨어나 지원 도구 없이 모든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만들어야만 한다. 온전히 나의 힘으로 사과 파이를 만들고 싶다면 먼저 우주를 만들어내야 한다. 칼 세이건. 켄 톰슨 핵은 매우 독창적이고 탐지하기 어려운 소프트웨어 수정 없이도 가능한 backdoor 공격인데 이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자.
연구원들은 실리콘 불순물의 극성을 변경하여 보안이 중요한 하드웨어를 손상시키는 방법을 찾아냈다. 컴퓨터 칩을 구성하는 재료의 물리적 속성을 변경하는 것만으로도 암호학적으로 안전한 난수 생성기를 손상시킬 수 있었다. 이 공격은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가장 강력한 변조 감지 메커니즘 중 하나인 광학 검사로도 backdoor를 감지해낼 수 없다. 두려운가? 처음부터 모든 것을 만들 수 있다고 해도 수학을 신뢰하는 문제는 남아있다. 에스이씨피 이오육 케이 원이 backdoor 없는 타원 곡선이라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이다. 그렇다. 악성 backdoor는 암호화 기능의 기초가 되는 수학에 삽입될 수 있으며 아마 적어도 한 번은 그랬을 것이다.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 타원 곡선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backdoor를 포함할 수 있다는 사실은 편집증을 유발한다. 신뢰하지 말고 검증하라. Don't trust, verify. 도처의 비트코이너들. 위의 예시는 신뢰가 필요 없는 컴퓨팅이 유토피아라는 것을 나타낸다. 비트코인이 아마도 이 유토피아에 가장 가까운 시스템일 것이다. 아직 완벽하다고 말할 수 없으나 적어도 비트코인은 신뢰가 최소화되어 있고 가능한 한 신뢰를 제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분명한 것은 신뢰의 사슬은 끝이 없다는 점이다. 계산에는 에너지가 필요하고 P는 엔피와 같지 않으며 실제로는 악의적인 참여자에게 휘둘리지 않고 있다는 점도 믿어야 한다. 개발자들은 여전히 남아있는 신뢰를 최소화하기 위한 도구와 절차를 개발하고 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 개발자들은 결정론적 build를 생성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배포 방법인 Gittion을 만들었다. 이 기법의 핵심 아이디어는 여러 개발자가 동일한 binary를 재현할 수 있으면 악의적 변조의 가능성이 줄어든다는 것이다. 화려한 backdoor만이 공격이 아니다. 단순한 협박이나 갈취도 실재하는 위협이다. 기본 프로토콜처럼 탈중앙화는 신뢰를 최소화하는 도구로 사용된다. 켄 톰슨의 해킹이 지적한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에 대한 문제를 개선하는 노력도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그 노력 중 하나는 기능적으로 선언된 패키지를 관리하여 설계에 따라 비트 단위로 재현 가능한 build를 제공하는 Guix이다. 결과적으로 binary를 다시 build하여 변조되지 않았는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제공 서버를 더 이상 신뢰할 필요가 없어진다. 최근 비트코인 build 프로세스로 통합하기 위한 Guix pull request가 병합되었다. 다행히도 비트코인은 하나의 알고리즘이나 하드웨어에 의존적이지 않다. 비트코인의 급진적인 탈중앙화 효과 중 하나는 분산형 보안 모델이다. 위에 설명된 backdoor를 가볍게 받아들일 순 없지만 모든 소프트웨어 지갑, 하드웨어 지갑, 암호화 라이브러리, 노드 구현 및 각종 언어의 모든 컴파일러가 손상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 가능은 하지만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것이다. 특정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에 의존하지 않고도 개인키를 생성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하자. 동전을 몇 번 던져서 개인키를 생성할 수는 있지만 동전을 던지는 방법에 따라 무작위성이 충분하지 않을 수 있다. 글래시어 같은 storage 프로토콜에서 두 가지 엔트로피 소스 중 하나로 카지노급 주사위를 사용하도록 권장하는 이유가 있다. 비트코인은 나로 하여금 아무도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하게 만들었다.
이를 통해 bootstrapping 문제와 소프트웨어 개발 및 실행에 있어 암묵적인 신뢰를 요하는 구조에 대한 인식이 높아졌다. 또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손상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에 대한 인식도 높아졌다. 비트코인은 나에게 신뢰하는 법이 아닌 검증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삼. 시간을 알려주는 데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이런, 너무 늦겠어. 루이스 캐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중. 흔히들 수천 대의 컴퓨터가 매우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면서 비트코인이 채굴된다고 말한다. 특정 문제를 풀어야 하고 정답을 계산해내면 비트코인을 얻는다. 비트코인 채굴이라는 이 단순화된 관점은 전달하기 쉽지만 핵심을 놓칠 수 있는 표현이다. 비트코인은 생산되거나 생성되는 것이 아니며 이 전체 과정은 특정 수학 문제를 푸는 것과는 관련이 없다. 또한 채굴에 활용되는 수학은 그다지 복잡하지 않다. 진짜 복잡한 것은 탈중앙화된 시스템에서 시간을 알려주는 것이다. 비트코인 백서에 설명된 대로 작업증명은 탈중앙화된 타임스탬프 서버를 구현하는 방법이다. 나는 비트코인을 처음 접했을 때 작업증명을 비효율적이고 낭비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비트코인의 에너지 소비에 대한 관점이 바뀌기 시작했다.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온 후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작업증명은 오해받고 있는 것 같다. 풀어야 할 문제가 인위적으로 만들어졌다는 이유로 작업증명을 쓸데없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 단순히 계산에만 초점을 맞춘다면 그렇게 판단할 수도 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무언가를 계산하기 위해 작업증명을 사용한 것이 아니다. 작업증명은 독립적인 주체들이 어떤 일의 순서를 정하기 위해 합의에 이르는 과정이다. 작업증명은 모든 참여자가 발생한 사건과 사건의 순서를 검증하는 시스템이다. 이러한 독립적 검증을 통해 누가 무엇을 소유하는지 여러 당사자로부터 개별적 합의를 이끌어낸다. 근원적으로 탈중앙화된 환경에서 절대적 시간이라는 것은 사치다. 모든 시계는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 즉 중앙 시스템을 도입해야 하고 이는 언제든 해킹될 수 있다. 그리샤 트루베츠코이가 지적한 것처럼 시간이 근본적 문제이다. 사토시는 작업증명 블록체인을 통해 탈중앙형 시계를 구현함으로써 이 문제를 훌륭히 해결했다. 가장 많은 작업이 누적된 체인이 진실의 원천이라는 것은 누구나 사전에 동의하는 사실이다. 실제로 비트코인이 구동되고 있는 것은 이 정의에 따른 것이다. 이 합의를 나카모토 합의라 한다. 네트워크는 제출된 거래의 증거를 해싱함으로써 동작 중인 체인의 transaction timestamp를 기록한다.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 백서 중. 시간을 알 수 있는 일관된 방법이 없으면 사건의 이전과 이후를 구분할 방법이 없다. 신뢰할 수 있는 순서를 만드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나카모토 합의는 시간을 일관되게 알려주는 비트코인의 방식이다. 시스템의 인센티브 구조는 경쟁 참여자의 탐욕과 이기심을 모두 활용하여 확률적이고 탈중앙화된 시계를 만들어낸다. 이 시계는 정확하지 않다. 하지만 사건의 순서가 모호하지 않고 누구나 선후관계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각의 정확성은 중요하지 않다. 작업증명 덕분에 작업과 작업의 유효성 검증이 모두 근본적으로 탈중앙화된다.
누구나 마음대로 참여하고 탈퇴할 수 있으며 모든 참여자가 항상 모든 것을 검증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고 시스템 상태를 스스로 검증할 수 있다. 작업증명을 이해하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 작업증명의 어떤 부분은 직관에 어긋나고 규칙은 단순하지만 상당히 복잡한 현상을 초래한다. 채굴에 대한 관점을 바꾸니 작업증명이 이해되었다. 쓸모없는 것이 아니고 유용한 것이다. 계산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검증하는 것이다. 블록이 아니라 시간을 말이다. 비트코인은 나에게 시간을 알려주는 것이 탈중앙화된 경우엔 특히나 까다롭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